당시 최강국이었던 애굽이 이제 내리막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이 이사야를 시켜서 애굽을 의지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시리아가 너희를 구원하지 못한다. 바벨론이 너희들을 절대 보호하지 못한다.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강대국을 따라다니고 그 나라의 신을 우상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 백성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바벨론으로 보내자. 그런데 바벨론이 그냥 철저하게 주전 586년에 이스라엘의 남쪽 유다 왕국을 짓밟습니다. 주전 그보다 150년 앞에 722년에 그들이 따라다니던 그렇게 사모하는 아시리아가 이렇게 마지막 역설적인 배반을 합니다. 포로와 압제와 고통과 나라를 무너뜨림과 그렇게 믿고 쫓아다녔던 바벨론이 이렇게 배반하고 이사야로부터 예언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절한 절망에 빠졌습니다. 이제 그들이 눈만 뜨면 그 강변에서, 바벨론 그 가난한 사람들이 사는 강변에서 눈만 뜨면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오늘 이런 어려움 속에서 이사야가 우리 스스로 좋아서 바벨론으로 갔고 아수르로 갔고 애굽으로 갔지만 광야와 메마른 땅이 되었지만 하나님은 다시 우리를 회복하셔서 그 백성들이 기뻐하도록 이 사막이, 이 광야가 백합화의 꽃밭이 되게 만들어 기쁜 노래가 불리워지고 이 땅과 백성들이 즐거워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오늘 우리의 삶 속에, 현실 속에 이런 어려움들이 있으시다고 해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기도가 있는 한 반드시 하나님께 우리가 돌아가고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 한 다시 하나님께서 이러한 아름다움을 보게 하는 번성과 영광과 풍성함을 이 민족과 교회의 부흥의 시대를 다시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